소개하는 게 제일 어려, 어려운데, 네, 스타트업 창업자고요. 주로 기술 기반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다이브는 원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어, 소프트웨어 회사로 설립을 했고, 현재 핀테크와 비대면 서비스 부분에서 어, 저희가 이제 개발한 다이오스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어, 비투비로 기업들에게 소프트웨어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. 현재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 내년 이맘때쯤, 그리고 그 이후에 좀 이제 현재 쓰고 있는 이 일, 이 년의 시간이 어, 향후 십 년의 시간을 압축해서 쓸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드렸고요. 그걸 통해서 어, 자아 실현을 같이 함께 하고 또, 어, 다이브가 성장하는 모습을 함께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우리 회사는 어, 비대면 시대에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어, 멋지게 만들어낼 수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이다.